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2023년 1월 7일 드라이브 코스로서 지축 은평구 은평 뉴타운에서 삼천사 가는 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드라이브 코스로서 삼천사 가는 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2023년 1월 7일 은평 뉴타운 연서로 길에서 삼천사 가는 길을 드라이브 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건 계곡길이면서 삼천사에서 지금 한옥마을 쪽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이 지금 등산 삼천사 가는 길이며 양 옆에는 지금 숲과 계곡의 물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유튜브명 고깔모자에서는 등산과 둘레길 걷기, 사찰, 드라이브 코스 이렇게 자연과 어우러질 수 있는 길을 갖다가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은 여행TV에서 1월 7일 토요일 1월 7일 드라이브 코스로서 삼천사 가는 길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그 양옆에는 숲과 나무, 그리고 어저께 눈이 와가지고 눈 전경, 북한산의 눈 전경과 아주 겨울 그 풍경을 갖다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TV에서는 2023년 1월 7일 삼천사 가는 길을 드라이브 코스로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조 조용하고 조용한 길을 드라이브를 함으로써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또 그런 그 등산과 둘레길 걷기를 소개함으로써 일상생활에서 얻은 스트레스와 피로를 갖다가 풀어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개인 건강관리에 아마 중요한 그런 그 운동, 스포츠 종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등산과 여가를 함으로써 일상생활에서 얻은 스트레스와 피로를 풀고, 또 그 다음부터는 자기의 목적하는 바를 갖다가 열심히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릴렉스한 그런 그 운동과 요가가 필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TV에서는 이런 등산, 둘레길, 걷기, 스포츠카 드라이브, 사찰, 탐방, 그리고 추억의 오일장, 이런 자연과 더불어서 하는 운동, 여가를 갖다가 계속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드라이브 코스로서 삼천사 가는 길, 양옆에 전부 숲으로 양옆에 숲으로 되어 있고, 지금 그 계곡길에는 눈이 덮이고 그런 그 아주 겨울 풍경을 갖다 북한산 겨울 풍경이 호젓한 겨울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연서로에서 은평 뉴타운센터 연서로에서 삼천사 가는 길을 드라이브 코스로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TV에서는 삼천사 가는 길을 드라이브 코스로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삼천사 가는 길을 드라이브 코스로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